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미하, 뚱하. 다시 또 돌아왔어요.
뚱.
다시 또 돌아왔어요. 이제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볼게요. 삼 화입니다. 삼 화. 삼 화까지 시작됐어요. 난이도 일. 난이도 일이 많이 나왔을 텐데.
자, 시작해보자.
뭐지? 뭘 또 시작한다는 거지? 엄마? 뭐지? 어떻게 해야지?
자, 시작해보자.
아, 이거를 여기다 띄어야겠죠? 잠깐만. 이걸 해야겠죠? 알죠? 이거? 이거, 이 버튼 엑스알 눌러야 되죠? 이거? 이건 것 같아요. 달리다가 뛰어서 이렇게.
자, 시작해보자.
오, 이거, 오, 잘해, 오, 잘해, 오, 잘해, 오, 잘해. 아, 다 됐는데 아쉽네요. 일로 오세요. 많이 늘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이도 일 맞아요, 이거?
자, 시작해보자. 공중에서 발락.
오, 됐다.
어, 잘했어. 하니까 느네요. 나오나요? 나오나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 이걸, 이걸 가르쳐줬죠?
아, 떨어져.
아빠 여기, 아빠 여기, 아빠 여기. 아이고, 아빠 주느라. <laughs> 아빠 간다.
우와.
어, 좋았어요. 아빠 왔어요.
쭉쭉 가자.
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점프, 점프, 점프. 오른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니까 되네요, 또. 그래도. 이야, 아빠 넘었어요.
야!
넘어오세요. 점프하고. 그렇지. 이야, 늘었네요, 이제.
아, 진짜!
왜, 왜, 왜? 똑같아, 이거 누가 하는 거 상관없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오, 잘한다. 야, 늘었, 느네요. <laughs> 여기야. 다시 한번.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난이도 일 맞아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미네 씨가 저것도 밟지 않은 상태로 그냥 냅다 뛰어가지고. 아이고, 이거, 이거. 안 돼! 아이고. 서로 못 구해가지고. 이거 난이도 일.
난이도 대결 아닌가요?
이거 다 죽을 기세인데요?
그래, 여기다.
어, 제법인걸.
일로 올라가자. 일로, 일로 올라가자. 어? 됐어? 잘하는데. 이거 좀 어렵겠는데 아래 내려갔습니다. 여기서. 지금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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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무 어렵다 이거.
그래, 여기다.
이쪽 이쪽. 이게 너무 어려움습니다 이거. 진행이 맞나요 이거?
이번엔 어디로 가요?
내려왔을 때 이 지금이야.
라스트 점프.
라스트 점프 이리 오지 마. 어디가 어디가. 이렇게 때는 통과를 못해요. 아쉽게 됐습니다. 오 됐어.
음.
음.
음? 제가 더 높이 왔는데.
깃발을 잡지 못했나봐 마지막에.
아, 이렇게 잡는 거 다, 나 다 봤는데.
글쎄. 그럴까요? 바꿔 달자. 배지가 있으면 그건 머리에 사는 건가 봐. 난이도 잘 못 믿겠어. 이것도 안 하고 갈, 내려갈 거예요?
나 이거 있겠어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계단 내려가, 내려가도 되고.
내려갑니다.
안 해도 돼요. 지? 연락이 통과할 수 있는데? 갈까? 왕 있는 데 같은데.
난이도 삼인데?
할 수 있어. 천천히 조심히 진행하면 돼요.
이게 뭐람?
폭파해서 들어갑시다. 여기서 플라워 있으면 플라워, 플라워 안 가지. 오, 잘하는데요?
미애씨 힘내세요. 뭐지? 미애씨가 플라워를 만들어냈어요. 점프.
또 있다.
조심해야 돼. 보고 있네요. 응? 여러 가지 기술들을 새로 보고 있는 미애씨입니다. 뭐지? 이거 하면은 아빠 올라갈 수가 없어. 아이고 아이고. 일단, 일단 중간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죽어서 온 게 빨랐을 때 유령으로 온 게 빠를 것 같은데요. 유령으로. 어이? 빨리 와! 됐습니다. 여기 플라워가 있어요. 어떻게 먹지?
나 먹었어.
아니, 저 플라워 어떻게 먹지? 아빠 좀 태워줘. 점프. 가만, 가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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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태워, 점프. 아니, 저기, 저기서, 이쪽에서 점프해야지. 그렇지. 점프, 점프, 점프. 아이고. 다시 한 번. 아니, 아니, 그냥 가자.
나 엉덩이 뭐지?
플라워를 먹었는데. 어떻게 먹지, 이거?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그 난이도 일보다 이가 더 쉬운데?
그러네.
나 또 무슨 보스전인 줄 알았네.
보스 나올걸? 오! 미애네씨 잘하는데요? 물리쳐. 때려버려. 일 대일. 해먹고 일 대일. 오, 잘했어요.
메론 플러스 엉덩이.
무서운데? 왕인가 봐. 어, 왕인가 봐. 이길 수 있을까?
오호호호호.
뭐지?
야,
이거 아빠 코끼리 같아. 아빠 코끼리로 싸울 거야. 가봅시다. 왔어. 왕이야. 쿠파 주니어잖아.
너무 쉬운데, 아이, 난데.
짜자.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자식. 미쳤냐?
이겼나? 어? 뭐야, 걸렸어. 도망쳐. 두 명이 들어가 있구나. 오, 왜 빠져버렸어? 배신해버렸어.
진짜 아니야, 이 정도면?
안 통하네. 안 통해. 안 통해. 응?
응?
쉬운데?
맞아. 이게 삼이라고?
응. 어쨌든 일 단계 쿠파 주니어 이겨서 통과했습니다. 어, 미애씨 누구세요? 이야, 이 브랜드 친구 받았어요.
쿠파는 얼마나 무섭다는 거야.
음. 엄청 무서울 줄 알았는데 하니까는 괜찮네요.
어, 나는 거대거대한 왕이 있을 줄 알았는데 뭐 조그만한 애 있었어.
음, 그러니까 그러지. 음, 그러니까 조그만 애가 딱 쿠파 주니어 하나 나와가지고 일단 일 단계는 쉽게 통과했습니다.
그러면 아니 그 다음에 쿠파 베이비 아니야. 아니 쿠파 엄마 아니면
모든 양상은 따로 모아서 이제 써야겠어요. 어쨌든 그래서 일 단계 빨리 통과했습니다.
잘 갔다 와.
잘 갔다 올게. 음.
음, 이제 플라워 제도를
그 다음에
플라워 제도로 왔어요. 뻐끔뻐끔인데 구름뻐끔이네요. 이것은 Grand Flower? Grand Flower를 모으면 구름뻐끔을 얻을 수 있나봐.
맞아.
음, 그런가 봐. 그런가 봐. 화면 좀 내리고. 아이고, 아이고. 그랜드 뻐끔을 모으면 되는 건, 아니, 그랜드 뻐끔을 모으는 게 아니고, 그, 그랜드 플라워를, 그랜드 시드를 모으면 된다. 제가 구름 뻐끔을 다 걷어내야 된대요. 뭉게뭉게산으로.
이게 문제.
그러면 이제 뭉게뭉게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응.
저긴가 봐. 낚시꾼 포플린의 집. 일로 가면 되는 낚시꾼 포플린이 바로 있다. 찾아봐봐. 뭐 주나? 물고기 없나봐.
받아줘.
받아줘.
낚시하는 건가? 이거는 낚시에 관련된 건가요? 어쨌든 원더 시드 하나 받았습니다. 음, 저 시드 하나 받았어요. 신기한 거.
아, 이 나, 이 나라는 주황색인가 봐요.
그런가 보네요. Dolphin 스킬 레벨 일, 너프력 이. 이거는 갑시다.
저는 물고기 좀 무서워하는데 고래는 별로 안 무서워해요.
음. 음. 돌고래 봤지? 이쪽이네요. 이쪽에서는 점프 버튼을 많이 누르. 아빠 찾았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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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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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헤엄쳐야겠어. 빨리, 빨리. 그렇지. 오, 미애 수영 잘하는데요?
수영 조금 해요. 아,
이리 오세요. 하다 보니까 유닛이 조금씩 느네요. 이제 가고 있어. 위로 올라와야 될 것 같아. 여기 조심해야겠어. 여기 점프하는데 조심했다가 올라가자고. 이쪽으로 오세요. 빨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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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계속, 계속 연타야, 연타. 연타로 깎아먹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빠, 아빠, 아빠! 잠깐, 아빠, 아빠! 어, 큰일 뻔했다요. 연타, 연타, 연타를 해야 돼.
이거도 돌고래 요시, 역시 파란 요시는 수영을 잘하나 봐요.
파란색 귀엽게 생겼어요.
제가 제일 최 요시가 파랑?
아래 뭔가 있나 보죠? 어머, 조심해야겠어. 힘들어하는데요? 이거 가서 파이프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저기 점프하는 데 있다.
아빠
아빠도! 이야! <laughs> 아빠 도착을 못했어요. 오, 여기, 여기 색깔 빨간이네요. 여기는 당근처럼 생겼어.
오렌지 맛.
음, 오렌지 맛. 밤이 늦어서 오늘은 여기 무슨, 무슨 마을이었지, 여기가?
워터풀?
워, 워터풀인가? 근데 이 단계 왔고요. 이 단계 왔고, 돌핀, 헤엄 빨리 칠 수 있나 봐, 너도. 이 단계 왔고, 다음에 이어서 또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그러면 오늘의 원더 플러스, 슈퍼마리오 원더는 여기까지.
이빠.
안녕!
이빠.